여러분 안녕하세요. 개그맨 조원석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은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 십삼일 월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 칠월 십삼일 월요일 새벽 네 시 사십오 분쯤 눈이 떠졌다. 비도 많이 오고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서 혹시 옥상으로 연결된 문과 현관에 문제가 생기지 않았나 불안했다. 나가서 보니 정말 많은 양의 비가 내리고 또 바람도 세차게 불었다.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다. 오늘은 비도 많이 오고 바람이 많이 부니 더 자고 이따 일어나 유튜브 영상으로 온라인 예배를 드리겠습니다. 어제 자기 전에 하나님께 내일 새벽기도 시간 만나요 하고 기도를 드리고 잤기 때문에 다시 기도를 드리지 않을 수 없었다. 그리고 다시 잠자리에 들었다. 여덟 시간 넘어 일어나 블로그에 글을 올리고 기도를 드리고 아침 식사를 하고 온라인 영상을 통해 찬양을 드리고 말씀을 들었다. 오늘 조건의 목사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이다. 아람의 군대 장군 나아만은 용맹한 사람이면서 성품과 덕이 아름다웠던 사람이다. 나아만은 왕에게도 그리고 아랫사람 종들에게도 좋은 사람이었다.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잡혀온 계집아이가 선지자 엘리사를 찾아가면 나병이 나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해준다. 나아만은 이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왕의 허락을 받아 국경을 넘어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온다. 엘리사가 요단강에 일곱 번 목욕하라 하자 나아만은 우리나라에 강이 없어 온 것이 아니라며 돌아가려 하지만 이번에도 아랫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여 그 말을 따라 일곱 번 목욕하고 나병이 낫는다. 아랫사람 말에도 귀를 기울이는 겸손과 순종이 나병을 고치는 원동력이 되었다. 십오 절 말씀에서 기적을 체험한 나아만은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신이라는 믿음의 복까지 얻게 된다. 그리고 엘리사에게 예물을 권한다. 십육 절 말씀에서는 엘리사가 나아만의 예물을 거절한다. 이것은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순진한 엘리사 선지자의 모습이다. 십칠 절 말씀은 나아만이 이스라엘의 흙을 가지고 가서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겠다 말한다. 그리고 십팔 절 말씀에서 나아만이 자신의 왕이 우상을 숭배할 때 자신도 그곳에서 허리를 숙일 수밖에 없음을 양해해달라고 말한다. 십구 절 말씀은 엘리사 선지자는 이 질문에 답하지 않고 그냥 평안히 가라 말한다. 그러나 이십 절 말씀에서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나아만의 예물을 받겠다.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다. 게하시는 십 계명 중 세 번째 계명을 어기고 있다.
이십이 절 말씀, 게하시는 나아만에게 가서 엘리사의 제자들을 도와야 하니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달라 거짓말을 한다. 이십삼 절 말씀에 나아만은 은 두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준다. 이십사 절 말씀에 게하시는 그 물건을 자신의 집에 감춘다. 그리고 이십오 절 말씀에 게하시가 엘리사에게 가니 어디서 오느냐 묻는다. 그러나 게하시는 아무데도 가지 않았다 거짓말을 한다. 이십칠 절 말씀에 거짓말을 한 게하시에게 나아만의 나병이 옮겨간다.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. 게하시에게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? 세 가지 이유가 있다. 첫 번째, 하나님의 사람의 근처에 있으면서도 형식적 신앙의 자리에 머물렀다. 경건의 모양만 있지 경건의 내용과 능력이 없었다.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다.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. 두 번째, 그 마음 안에 주된 관심이 여전히 세상에 기울어져 있었다. 세 번째, 자기 욕심을 이루기 위해 거짓말을 서슴지 않았다. 오늘의 말씀은 전에도 들은 기억이 난다. 그때는 나아만에게 엘리사를 찾아가면 병이 나을 수 있다는 어린 계집종의 믿음에 대해 묵상했던 기억이 난다. 오늘 말씀은 너무나 무섭고 끔찍하다. 난 오늘날에도 이런 일들이 그리고 하나님의 벌이 내려지고 있다고 생각한다. 단지 지금의 말씀처럼 순식간에 이루어지지 않을 뿐 시간을 두고 천천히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한다. 나의 욕심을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해서는 안 된다. 그랬다가는 오늘의 말씀처럼 큰 벌이 내려진다. 가슴에 새기고 또 새길 중요한 말씀이다. 종일 비가 내린다. 만사가 귀찮다. 하나님, 저의 게으름을 걷어내 주십시오. 아, 인간의 욕심은 참으로 어리석습니다. 저 또한 제 욕심에 수없이 넘어진 경험이 있습니다. 이제 하나님 안에서 제가 취해야 할 것과 취해서 안 되는 것들을 잘 구별하며 살아가려 노력합니다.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께서 더 좋은 때에 더 좋은 것을 주실 거라는 소망과 믿음으로 눈앞에 저의 욕심과 유혹을 피하며 바르게 살아가는 원석이가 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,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슈브, 여러분, 주님께 돌아오세요.